사람은 들키지만 않으면 악마도 된다. 전략시티에서 펴냈습니다. 마쓰시타 정경숙 일기 출신인 하야시 히데오미 정경숙 교장의 역작입니다. 이기주의자들을 다루는 용인술이 갈수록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하면서 경영의 신으로 불렸던 마쓰시타와 한비자의 사상을 토대로 그들을 휘어잡는 기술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인간의 심리를 간파하라. 작은 이익은 주고 큰 이익을 취하라. 피하지 말고 당당하게 부딪혀라. 이 같은 전략들을 통해 악마와도 같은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그들을 적절히 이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경영신간입니다.